짠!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제가 그래도 약간의 식이조절을 한다고 약간 싱숭밍숭하게 먹고 있었는데 그래서 불닭볶음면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오리지널 불닭볶음면에다가 나무토마 고구마 얹은 거고요. 고구마에다가 싹 싸먹으면은 달콤하고 매콤하고 맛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김장김치 한 파김치고, 그리고 얘는 콘치즈 불닭볶음면입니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괜히 개발자가 아니시다. 너무 맛있어요. 볶음면이 맵잖아요? 근데 치즈랑 설탕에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버무려져가지고 매운맛이 약간 다채로워지는데 거기에 알알이 터지는 콘까지 식감이 완전 미쳐버렸어요. 쫀득에다가 톡톡 터진 식감까지 더해지니까 와, 진짜 맛있다. 와, 저 아까 뮤지컬 봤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러세요? 저 계속 지금 맘속에서 타올라 그 뮤지컬에서 심지어 난 라면이 아닐지도 몰라 이러잖아요. 저 지금 자꾸 그게 생각나요.
이건 나무토막 고구마인데 깍둑 썰기 해가지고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거거든요. 이렇게 안에는 샛노란 고구마가 가득 차 있는데 달콤한 고구마랑 또 불닭소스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고구마도 벌써 맛있다. 달콤해. 불닭 피자 먹는 기분이에요. 안에 고구마 있어요. 고구마는 구우면은 막 꿀이 나와가지고 엄청 달콤해지잖아요. 그래서 진짜 고구마 무스 저리 가라요. 뮤지컬이 자꾸 떨어졌네. 이렇게 머리 세운 맵시 폭발 불닭이 이러는 모습이 자꾸 생각나요. 이거 먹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갔습니다. 제가 뮤지컬을 보다가 느낀 건데 규현님이 부른 삼양육삼 그죠? 주황색 봉지 걔랑 불닭의 부르타랑 무슨 관계야? 라이벌 관계인가? 약간 삼양육삼은 나는 이 베이직한 맛으로 사람들의 곁에 있겠어 이러고, 부르타는 약간 좀 자극적인 애들 있죠. 머리 이렇게 이렇게 폭주족처럼 이렇게 올려가지고 난 불타 막 이러는 느낌? 잘 먹었습니다. 뿅.
나도 잠옷! 바로 빨아서 입어야지. 세탁방 가요, 세탁방. 아 힘들다. 코인 세탁방 가서 빨리 하고 왔어요. 어제 오늘은 하루 종일 집안일만 하는 것 같아요. 정부에서 인증한 녹색 기술 제품 확인을 받은 포장재. 8스푼을 남겨야 돼. 짠! 오늘은 불닭 계란찜면을 준비해봤어요. 밑에는 계란찜. 여기 이렇게 계란찜 있어요. 와, 계란이랑 먹으니까 진짜 부드럽고 맛있다요. 이 체다치즈의 고소한 듯 느끼한 맛. 와, 너무 맛있다. 계란찜이랑.
매운맛이 제 기준 1도 없어요. 아니야, 1 정도는 있다. 아, 잘 먹었다. 하루가 지났는데도 계속 머릿속에 안녕 난 불닭, 안녕 난 불닭 계속 이거 부르다가 정이한테 혼났어요. 부르지 좀 말라고. 지금 어제 오늘 불닭볶음면 먹었는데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다양하게 먹다 보면은 오리지널이 땡기더라고요. 저 지금 오리지널이 땡겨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걸어봤어요. 긴 바지도 집에서 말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후후후후. 아름이가 보내준 사탕이에요. 달달한 거 먹으면서 힐링하라고 사탕을 보내줬어요. 짠! 딸기 우유 맛. 이거 먹어야지.
역시 딸기 우유 맛이 최고.
갖다 놓고 해야겠다. 근데 이 많은 빨래더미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건 또는 잠옷이에요. <laughs> 수건이나 잠옷밖에 없어. 겨울 옷이다 보니 먼지가 많아서 돌돌이로 한 번씩 밀어야겠어. 나 언니가 준 잠옷 너무 예뻐요. 대충 하자. 이 정도면 됐다.
아, 슬슬 너무 힘든데 그냥 대충 살까요? 아, 적당한 먼지는 면역력에 좋습니다. <laughs> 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힘들어. 그냥 그만해야지. 아이고, 제가 빨래를 이틀 동안 묵혀놓은 이유를 아시겠죠? 너무너무 귀찮기 때문입니다.
이게 라즈베리, 이게 초코, 이게 티라미수, 로투스, 캐러멜, 이거 그냥 바닐라 커스터드.
부드러워! 잘 먹겠습니다. 아, 되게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그럼 너 랜덤으로 해달라니까.
맞아. 너무 그리고
어우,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뭐 같아. 그래서 안 묻혀가지고. 아, 진짜 착착 골라낸다.
달래 싸먹는.
잘먹잘먹 우리 잘먹.
백김치가 얼마나 맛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요 앞에
방어 먹어봐. 안 먹어봤다며. 처음엔 간장 와사비만 살짝 찍어 먹기. 좀 느끼해지면 거기다가 이제 묵은지 좀 물리면 간장은 빼고 와사비 무슨 묵은지.
언니 너무 방어 전문가 같아.
그러니까 너무 기대한 게 보여서 부담스러워.
언니 빨리 언니가 먼저 먹으면 안 돼요?
너무 부담스러워. 이런 사람이랑 같이 먹기.
간장.
고마워요. 난 연어부터 먹어봐야지. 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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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사비 냥냥냥냥냥.
방어 맛있다.
당신의 퍼스트 타임?
응.
방어 이제 생긴 거마다 맛이 다 달라.
맛있.
걔는 이제 배꼽살.
완전 기름 쩐다. 부담스러워. <laughs> 뭐라고 할 것 같아.
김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먹으라고. 이게 진정한 어?
김에다가 그렇게 먹는 거야? 김에다가 김치. 꼬들꼬들해.
응.
와, 기름 대박이다.
응.
생선에서 이렇게 기름이 많이 나오는 건 너무 너무 생소해. 이건 어떻게 먹어야 맛있습니까?
어, 똑같아. 방어 그냥 그렇게 먹는 거야.
언니 언제부터 이렇게 방어를 좋아하셨?
작년부터.
그러니까 원래 안 좋아했잖아.
지금 너무 많이야.
안 먹어봤지 그 전까지는.
달래까지.
달래 아무 맛이 안 나.
와, 코. 아우,
맵지?
완전 맵게.
너무 좋아요. 완전 코 다 뚫렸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래?
응.
광어.
응.
광어도 묵은지랑 먹으면 맛있다.
방어 존맛스. 왜 빨리 왔다. 이것부터 먹어주라.
없어요? 응.
부르대? 없어.
해 그럼. 빨리.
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어때요?